안녕하세요. 강동석입니다. 오늘도 그레이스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길 시작합시다. 오늘도 여전히 한스 큉의 교회. 네, 3챕터 교회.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의 시입니다. 페이지로는 175페이지. 교회는 오직 인간의 자유로운 동의에 근거한다. 물론 교회는 하나님이 설립하신 것이다. 그러나 인간 없는 교회란 존재하지 않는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랑의 부르심과 선택에 의해서만 존재 가능하다. 그러나 교회는 동시에 믿고 복종하는 인간의 대답 그리고 동의에 근거하고 있다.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와 사랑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존재할 수 없듯이 부름받은 인간의 자유로운 신앙과 복종 없는 하나님의 백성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모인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뜻없이 모인 양떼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인간은 부름을 받으면 응답해야 한다. 선택된 자들은 예 라고 말해야 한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건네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이라고 말해야 한다. 이러한 아멘은 히브리어로는 신앙과 신뢰를 의미한다. 예 했으니까 신뢰가 당연히 따라오겠죠. 로마서 4장에서는 아브라함이 믿는 자들의 조상으로 나타났고요. 누가복음 1장에서는 마리아가 믿는 복된 자로 제시된다. 양자는 모두 자립적이며 자기 힘으로 신앙을 창출해낸 자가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비었지만 열린 손으로 은혜를 받아들인 자로 묘사되며 신앙 속에서 에클레시아의 원형으로 이해된다. 교회에 속하게 되는 것은 혈통과 전통이 아니라 개인적인 신앙에 의해서다. 세례, 유아세례도 얘기합니다. 개인적인 신앙의 결단을 도외시하는 것으로 세례가 이해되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세례는 하나님의 은혜일 뿐 아니라 인간의 신앙을 지시해 주는 보이는 징표다.
즉 인간에 의해 특히 어린이들에게는 후에 개인적으로 승인받아야 하는 신앙의 징표라 할 수 있다. 유아 세례는 엄마 아빠의 신앙으로 받게 되었지만 나중에 성인이 15세 되면 점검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교회가 <clears throat> 실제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교회를 신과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반신적인 실체로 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여기서 좀 어려워요. 교회를 이와 같이 반신론적인 실체를 오해한다면 교회가 교회를 구성하는 구체적인 인간과 분리되어 객관화된다. 다시 말하면 신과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초인격적인 중재기관이 되어 버린다. 물론 공동체로서의 교회는 개인들의 총계 이상이다. 그러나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으로 불러 모은 신자의 공동체. 이게 중요합니다. 교회는 자신의 백성으로 불러 모은 신자의 공동체가 교회다. 이러한 믿는 백성 없는 교회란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교회이다. 우리 없는 교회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예, 우리가 모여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없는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은 신적인 모임인가? 네, 그렇겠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교회의 구조와 삶을 구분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는 옳은 일이다. 구조와 삶을 구분해야 돼요. 그러나 구조를 단지 신앙, 성례전, 직무만으로 이해하여 영적인 제도로 실체화시키고 삶만을 믿는 자들의 공동체로 이해하는 것은 문제가 많다. 구조, 신앙, 성례전, 직무도 교회에 두 가지에 포함된다고 하겠죠. 구조, 삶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구조도 반드시 있어야 된단 말이죠. 이러한 분리는 신앙, 성례전, 직책 그리고 모든 제도적인 것들을 인간 없이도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오류를 저지르게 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신자의 공동체 내에서만 존재한다. 신자의 공동체 안에서 성례전, 신앙, 직책 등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믿는 자들의 공동체가 교회이다. 하나님의 새 백성과 일치되는 신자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의 구조를 결정한다.
네, 신자의 공동체, 삶이 있어야 교회의 구조가 생겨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창시자요 평화와 통일의 근원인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는 자들의 모임을 그의 교회로 불러 모으셨다. 네, 우리는 교회입니다. 교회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일치, 통일을, 구원을 온전히 나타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레이스.